안녕하세요. 오늘은 굿바이크 매장 준비과정 영상입니다. 자전거 매장이긴 하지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. 가볍게 매장 전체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휑한 모습이죠? 화분 두 개와 와인통 두 개가 전부였습니다. 새롭게 페인트도 칠해줄 거예요. 그 테이블이 있는데 저기서 고기 구워 먹고 싶다. 배고파. 지금 보는 곳은 경산 남매지인데 밤이 되면 진짜 이쁩니다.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. 이제 본격적으로 청소를 하는데 빨리 넘기도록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저의 시간은 소중하니까. 이제 일 분 정도 지났는데 지루하니까 분위기를 바꿔볼게요. 원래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매장 전체의 모습입니다. 두 가지의 오게티가 있는데 방금 지나갔네요. 궁금하시죠? 어지러워. 남매지 모습입니다. 느긋하게 구경 중인데 정말 빠르게 지나가네요. 왜일까? 시간도 정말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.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다들 계획이 있죠? 저는 집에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벌써 저녁이 되었어요. 조금 뒤에는 아주 멋있는 물건이 올 겁니다. 매장 분위기를 많이 바꿔줬어요. 용한 녀석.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찡긋. 곧 시작합니다. 이제 이 녀석을 조립해 볼 겁니다. 카메라 구도가 이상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? 지금 조립하고 있는 게 뭐냐면 자전거를 멋지게 해줄 선반입니다. 그럼 이 휑했던 공간도 다르게 보이겠죠?
포장을 뜯으면 생기는 뾱뾱이가 많았는데 괜히 다 터뜨리고 싶은 거 있죠? 터뜨릴 때 그 중독성이 있어요. 왠지 눈 밟을 때 나는 소리랄까? 궁금하시면 한번 사보셔서 해보세요. 아, 뽁뽁이 대신 밟는 영상도 제가 찍어놨어요. 약간의 대리만족을 위해서. 이 선반은 자전거 용품을 올려놓기 위해 만드는 겁니다. 전에 선반과 용도가 좀 다릅니다. 모자이크를 부탁하셨지만 제가 귀찮아요. <laughs> 아, 곧 있으면 나옵니다. 이 초? 뒤에?
여기가 이십일 점 오.
눈 밟는 소리 들리시죠? 그냥 그렇다고 해주세요. 힐링타임을 보내고 다시 열심히 일하는 모습입니다. 높은 공기를 마시는 분들은 기분이 어떤가요? 여기는 자전거가 걸릴 선반입니다. 낮은 공기가 그리웠던 것 같네요. 이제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는 거짓말이고 처음 행했던 굿바이크의 모습입니다. 이제 진짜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직 물건은 없지만 없는 모습도 이뻐서 많이 기대가 되네요. 뒤에 영상은 없습니다. 나중에 진짜 날 잡고 한번 제대로 찍어야겠어요. 그럼 다들 안녕!